하지만 아까는 이제 벽이 많이 붙어서 잘 안 섞이지 않았거든요. 그럴 경우 이제 이렇게 벽에 있는 것들을 한 번씩 긁어주면 반죽이 조금 더 빨리 돼요. 손가락에 묻혀서 찔러봐요. 이 오므라드는 속도가 어제하고 비교했을 때 조금 빠르죠.
네.
네, 조금 덜 된 건 맞네요.
덜 된 거죠.
자,
이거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더 발효시켜도 되고요. 제가 아까 얘기했지만은 그냥 해도 된다.
아, 해요?
네. 그리고 얘로다가 긁어서 이렇게 놓고 위에 밀가루 뿌리고 그 다음에 잘라가지고 무게 재는 거죠. 50이니까 어제는 자를 때 이만큼 두껍게 잘랐지만 오늘은 작게 했죠.
작게.
자, 이렇게 자르면 잘린 단면을 밀가루를 또 묻히고, 그리고 일정한 두께로다가 미리 준비를 해놓는 게 좋아요. 일정한 두께로. 그래야지 내가 이 정도로 잘랐을 때 50g이 나가겠구나 라고 이제 할 수 있어요.
손 위에서 이렇게 빵을 올려놓고 여기서 둥글기를 할 건데, 이제 어제는 손 날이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았다면 오늘은 손톱이 바닥을 긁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 부분, 손목 있는 부분도 손바닥에서 같이 겹쳐줘야 돼요. 자, 보시면 돌리죠. 근데 이 손가락이 이렇게 안으로 넣어주는 거예요. 넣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빵을.
음,
그러면서 얘는 이 엄지손가락이 같이 이렇게 돌려주는 거죠. 그러면 그냥 한 몇 번만 돌리면 금방 돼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그대로 잡고
음,
돌리기만 해요. 그러면 손바닥에서 이 손톱이 떨어지지 않아요. 그러면 이제 다시 한번 여기에서, 그리고 빵은 이 안에서 이렇게 움직이죠.
네.
네. 어제 손바닥에서 움직인 것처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움직이면서 돌아가야죠.
이것도 단단해졌다고 하면 끝이에요?
그쵸? 네네. 한번 해볼까요? 요구사항을 이제 보면 돼요. 여기에는 우리가 분할까지 했죠? 그 다음에 성형은 팔자형과 달팽이형 두 가지 모양을 만드시오라고 돼 있어요. 그리고 완제품은 24개를 성형하고 남은 반죽은 감독관의 지시에 의해서 하는데, 오늘은 그래서 24개 만들고 나머지는 선생님이 만드실 거예요. 자, 팔자형, 달팽이형 만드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중간 발효가 보통 이제 24개를 다 했으면 괜찮은데, 보통 제가 늦는 사람은 12개씩 하라고 그랬잖아요. 그럼 12개 먼저 할 거예요. 일단은 이렇게 다 길쭉하게 가래떡 모양으로다가 만들어 놓으세요.
12개.
네, 12개 먼저 만들어 놓으면 이제 처음에 만들어진 거는 조금 그래도 휴지가 되면서 이제 뭐 또 밀어펴기 하기 좋게 돼요. 자, 그럼 이제 성형을 하는데, 이제 밀기. 자, 어제도 식빵을 밀 때 손바닥에 가지고 손바닥에서만 밀으라고 그랬잖아요. 오늘은 똑같아요. 손바닥에서만 미는데, 밀어펴기 하는 방법은, 자, 나갈 때 눌러주면서 나가고, 올 때는 그냥 살짝 굴려주는 거예요. 눌러주고 굴려고. 넓어졌잖아요. 넓어지면 이제 두 손을 사용해야겠죠.
누르고 굴려오고 누르고 굴려오고. 두 손으로 해도 이제 더 넓어지면은 그때는 내가 왔다 갔다 하면서 어디로? 두꺼운 쪽은 누르면서 나가고 얇은 쪽은 그냥 힘주지 말고 누르고 같이 나가기만 하고.
음,
자, 이렇게 해서 누르고 굴려오고 누르고 굴려오고 이렇게 하면서 얘가 굴러 여기 판 위에서 작업대 위에서 굴러다녀야지 표면이 매끄럽게 나오지, 굴러다니지 않으면 매끄럽지 않아요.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계속 누르면서 이렇게 밀어펴기 하면 또 찢어지기도 하고. 자, 그래서 이게 이제 마지막에 딱 들어서 놨을 때 24cm 정도 되게끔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자, 이게 팔자는, 자, 보시면 팔자는 팔자 전에가 7자죠.
음,
네, 7자로 만들었어요.
음,
그죠? 그리고
음.
다리를 올렸어. 네, 다리를 올리고, 자, 꼴내면은 밑으로다가 꽈요. 이렇게. 그리고 구멍이 생긴 데에다가 넣어주면 돼요. 이렇게 넣어주면 되는데, 그러니까 이거를 만들 때 땡긴다거나 이렇게 힘을 가해서 모양을 만들면 안 되고, 그냥 그 길이 그대로 그냥 걸쳐서 하는 방법. 그러면 이 모양이 그대로 나와요. 7자로 만들어요. 누르고 굴려오고. 그렇죠. 이거는 그냥 손으로 잘 주시는 거는 이렇게 하시면 돼요.
막 줄어.
네, 괜찮아요. 하면서 두께 조정을 잘 하면서 하시면 되고.
응,
어떤 사람들은 이걸 빨리 밀으려고 이렇게 미는 사람이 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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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렇게 그러지 말고 그냥 위아래로만 밀면 돼요.
네,
아주 좋아요. 그런데 지금 표면이 조금 거칠죠.
네.
자, 그거는 이제 반죽이 붙은 상태에서 밀었을 때 이렇게 돼요.
응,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덧가루를 조금만, 많이 사용하지 말고 조금만 사용하세요. 그래서 조금만 묻혀가지고 오면 표면이 매끄러워지죠.
응,
이제 발효를 일단 중간 발효를 시켜놓는 게 제일 좋아요. 얘를 이제 발효실에 넣는 게 더 좋겠죠? 그럼 만든 걸 그냥 넣으면 안 되고 여기다가 달걀로 칠을 해 놓을 거예요. 그래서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전란 한 개에다가 물 20g을 섞어서 칠하는 방법과 노른자 하나에다가 물 이 100g을 넣어 섞어서 쓰는 방법이 있어요. 오늘은 전란만 쓸게요. 전란 하나 깨서 풀고 거기다 물 20g만. 이거를 다 풀어줘야지, 여기에서 알끈이 없어야지 알끈이 따로 떨어져서 나오지 않아요. 그리고 물까지 넣어서 풀어주면은 안 되고, 먼저 달걀을 먼저 풀어주고 난 다음에 물을 넣어줘야 돼요. 거품을 내면은 얘가 쓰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거품 내지 말라고 한 거고요. 자, 그리고 물을 넣고 나서 하면은 좀 거품이 잘 나요. 이렇게 칠을 해주는데, 자, 닦아내고 이렇게 칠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흐르게 칠하는 게 아니라 위에 묻히게만 하시면 돼요. 그래서 발효실에 넣어놓겠습니다. 그리고 아까는 24cm, 지금은 32cm. 근데 달팽이는 한쪽은 두툼하고 한쪽은 얇아야지 이 달팽이 모양이 나와요. 그러면은 지금까지 이렇게 같은 두께로 했다면 이제 그 다음에는 얇은 쪽으로 하려면 같이 얘가 계속 같이 굴러가긴 하죠. 네, 같이 굴러가긴 하는데 힘은 오른쪽만 주는 거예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쪽이 얇아질 거예요. 처음에 두껍고 얇아지고. 그리고 나서는 얘를 철판 위에서 올려서 해도 되고 여기서 하셔도 되고 그런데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냥 여기서 할게요. 하실 때는 철판 위에서 하는 게 더 편해요. 자, 동그랗게 말아주면 되는데 말 때 처음에 여기를 너무 타이트하게 마는 게 아니라 살짝 공간 있게 해서 그냥 이렇게 놓는 거예요. 끝에는 그러면은 어디로? 밑으로, 좌우로 이렇게 해서 하시면 돼요. 우리가
선생님 이거 버려.
네. 여기는 중간 느낌이라고 이렇게 보면 우리가 손이 물속에 많이 오랫동안 담가져서 손이 좀 쭈글쭈글하잖아요. 그런 것들. 그리고 또 기공이 열려 있다고 표현을 하는데 이 표면이 좀 열려 있는 느낌이 이렇게 보일 거예요. 그러니까 넓어진 느낌, 그리고 축축한 느낌, 젖어 있으니까, 그러니까 습도에 의해서 기공이 열려 있고 불어 있는 느낌, 좀 축축한 느낌, 이런 걸로다가 아, 발효가 됐다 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바로 굽는 게 아니라 표면을 말려서 구워야 돼요.
응.
이렇게 마를 때까지.
얼마나 말려요?
어제 식빵 할 때 식빵 표면을 말라서 그냥 바로 넣었잖아요.
응,
이렇게 마를 때까지.
응, 맞아.
근데 이쪽과 이쪽이 균형 있게 나와야 되는 것들이 예쁘게 잘 나온 거예요.
응, 응,
그러면은 균형감은 얘 없는, 균형감이 없는 거는 얘 정도.
응,
그리고 그 정도만 없네요. 어우, 잘했네. 야, 이거는 이제 빠져나오면 안 되는 것들.
응.
이렇게 빠져나오면 당연히 감점 정도가 아니라 거의 탈락, 네, 탈락이 되겠죠.
탈락.
그런 게 없어야지 되고요. 그럼 여기 있는 것들은 다 그래도 이쪽과 이쪽이 균형이 맞은 거고요. 그리고 나서는 위에가 골고루 색깔이 나야 되고 밑에도 마찬가지로 너무 연하거나 너무 진하게 나면 안 돼. 밑에 색은 위에보다 더 연하게 나야지 돼요. 그리고 옆면을 봐요.
응.
이 옆면이 너무 동그랗게 동그랗게 이렇게 만들어진 거는, 구워진 거는 발효가 많이 된 걸까요? 적게 된 걸까요?
많이?
적게 된 거예요.
적게?
네.
어.
이게 납작한 거는 약간 이 윗면과 아랫면의 경계선이 없는 거는 발효가 많이 된 거, 여기가 너무 큰 거는 발효가 안 된 거, 이렇게 판단하시면 돼요.
음, 음,
적당히 있어줘야지 발효가 잘 됐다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이 이제 어느 정도의 경계선이 다 있죠.
음,
하얀 부분, 이런 것들을 보고선 발효가 잘 됐구나, 적게 됐구나, 많이 됐구나 라고 판단하고요.
음.
지금 같은 경우는 적당히 되고 빵도 부드럽게 만져봤을 때 부드럽게 나오고, 그래서 잘 하신 거예요. 색깔도 골고루 나오고. 자, 요거는 이제 무거워요?
아니, 아니.
네.
10개.
<laughs> 얘는 아까 제가 단단하게 말지 말라고 했던 게, 단단하게 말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네. 이거는 그나마 좀 나은데, 이런 것들이 이제 단단하게 만들었을 때 가운데가 튀어 올라오게 돼 있어요.
음, 음,
가운데가 튀어 올라오는 건 맞아.
음,
근데 너무 많이 튀어 올라오면 안 돼.
음,
적당히 튀어 올라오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그럼 얘도 많이 튀었는가요?
그냥 애매해요. 그래서 아무튼 좋은 것 쪽에는 그래도 네, 그렇겠습니다.
음,
굵기가, 그리고 가운데에 있는 굵기가 조금 더 굵어지면서 올라오면 더 예쁘게 나오고요.
음,
네. 그리고 전체적인 굵기가 일정해야지 울퉁불퉁하게 나오면 안 됩니다.
음,
달팽이는 그렇습니다. 그 색깔이 고르게 나와야 되고, 달팽이는 조금 더 많이 안 좋네요.
음, 음,
밑에 색깔은 어쨌든 똑같으니까 잘 나왔었고, 위에 색깔도 이 정도 색깔 나야지 예쁘게 나오고, 여기는 또 여리게 나왔는데, 이제 이런 것들이 이 단과자 빵은 여리게 빵이 색이 잘 안 나온다 이런 거는 미력 표기할 때 글루텐이 파괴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음, 음, 음,
그럴 때 좀 색이 잘 안 나요.
음,
아마도 미력 표기를 많이 하거나 그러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음.
이상 고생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